안녕하십니까. 삼성중공업 크레인사고 피해자 지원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 법무법인 믿음의 김태형 변호사라고 합니다. 경남 창원에서 살고 있습니다. 일단 이 사고 발생 이후 벌써 사 년의 시간이 지났다는 것이 참 믿기지가 않습니다. 어, 이 시간이 지나면서 또 사고가 많이 잊혀졌다는 점이 무척 가슴이 아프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특히 트라우마로 인해서 피해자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점이 더더욱 또 마음이 아픈 부분입니다. 어, 이 자리에서 일단 사실 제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사고로 인해 돌아가신 분들과 그 유족들, 그리고 다치신 분들과 그 가족들 분들에 대한 어, 위로와 어, 음, 안녕을 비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저희 크레인 사고 피해자 지원단은 우리 피해자분들의 어, 삼성중공업에 대한 민형사상의 책임 추궁 부분을 지금까지 계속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참 재판이라는 것이 금방 끝나는 것이 아니다 보니, 그리고 또한 어, 국제기구에 대해서 이 사고의 구조적이고 체계적인 문제 부분을 어, 삼성중공업을 비롯한 음, 발주사 등을 포함해서 그 부분에 문제가 있다라는 문제 제기를 하고 그와 관련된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큰 사고가 한 번씩 이렇게 발생하고 어, 사회적인 공분이 일어나야지만 사실은 또 제도가 바뀌고 어, 그나마 이 안전이 확보된다는 현실이 참으로 참, 어, 갑갑하고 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우리 사고가 지금 작년에 어, 힘들게 입법이 된 중대재해처벌법의 그 하나의 또 계기와 디딤돌이 되었다고 어, 좀 위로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한 트라우마로 인한 피해자들에 대해서는 우리 이 삼성중공업 크레인 사고가 어, 그 전까지와는 확연히 다른 어떤 어, 트라우마 피해자를 위한 치료, 뭐 그거에 대한 어떤 법적인 청구 이런 부분들을 어, 시, 시도하고 있고 또 실제 변화를 한 부분이라는 점 또한 어, 우리 에, 돌아가신 분들, 유족들, 그리고 다치신 분들과 그 가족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이 땅에 다시는 이 사건 사고와 같은 어, 참 어이없는 에, 슬픈 어, 사고가 일어나지 않기를, 그리고 그 과정에 조금이나마 아, 미력하게나마 좀 보탤 수 있다면 보태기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어, 사고 사 주기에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사건 사고를 어, 기억하고 또 되새기고 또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어, 고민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